이 플레이오프권에서 굉장히 치열한 싸움을 벌이고 있는 두 팀이 만났는데 사실 두 팀 모두 지난 경기 때는 좋지 않았습니다.
플레이오프 진출권인 오 위를 사수하기 위해서 지금 한 경기 한 경기가 소중합니다. 삼 위부터 칠 위까지가 승점 오 점밖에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한 경기 놓칠 때마다 가능성이 크게 줄어들거든요.
예.
오늘 두 팀에게는 정말 물러설 수 없는 한판 승부가 되겠습니다.
이거 떨어질 수 있어서 한 일, 이 분 뒤에 사용해 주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부산으로서는 엄청 역사적인 경기인 만큼 또 꼭 승리로 마무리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 어, 뭐 역사적인 경기도 중요한데 지금 당장 눈앞에 펼쳐진 승점 육 점짜리 경기이기 때문에 준비한 대로만 잘 한다면 꼭 승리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지난 경기를 패배는 했지만 저희가 케이투가 뭐 어느 한 팀 뭐 수월하게 뭐 상대할 팀이 없기 때문에 오히려 저희가 열 경기 남은 상황에서 또 한번 그런 식으로 또 저희 선수들이 경각심을 가진다 그러면 남은 열 경기를 좀 더 잘 치르는데 좀 도움이 되는 그런 경기였으면 싶습니다. 네. 네, 뭐 오늘 뭐 경기 같은 경우는 굉장히 뭐 중요한 경기는 뭐 열 경기 안 중요한 경기가 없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경기 같은 경우는 뭐 순위권에서 지금 같이 상대하는 팀이고 분명히 이랜, 이랜드가 저희 팀을 상대로 어떤 식으로 압박을 해올지도 어느 정도 예상이 되고 또 그거를 저희가 풀어야 될 것이고 반대로 또 저희가 또 이랜드를 상대로 어떤 식으로 저희가 음, 준비했던 대로 음, 압박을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서 저희 선수들이 조금 더 음, 세밀하고 자신 있게 이렇게 좀 경기를 홈에서 하는 경기이기 때문에 좀 풀어준다 그러면 어, 저, 저번 이 로빈에서 맞붙었듯이 아마 좀 더 재밌는 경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무슨 노래 듣고 계세요?
지금요?
네.
참모. 참모 알아요?
창무요?
예.
아, 창무.
예.
이번에 새로 나온 노래인가요?
이거 좋아해요.
아,
그냥 한국, 한국 송 좋아해요.
아,
자, 부천에프씨 김영근 골키퍼입니다. 백스리의 전인규, 백동규, 정호진 첫 조합입니다. 티아깅요, 박현빈, 카즈, 장시영. 최전방에는 박창준, 몬타뇨, 바사니가 나왔습니다.
언제 경기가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자, 번호는 사 번. 사 번. 과연 정답을 맞출 수 있을까요? 과연 정답! 정답입니다! 와우! 야, 우리 부천에 아주 찐팬이세요. 축하드리겠습니다. 우리 아버님, 자, 축하드릴 선물은 저희가 요거 상품권.
그라운드를 점령합니다. 최재영!
계속해서 높은 지역에서 압박이 들어올 거라 저는 생각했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좀 차분하게 뭐 경기 전반전 그 비교적 저는 차분하게 잘 풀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음, 중요한 거는 이제 마무리 이제 득점할 수 있는 지역 가서 저희 선수들이 좀 더 차분하고 침착하게 마무리를 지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했던 부분들, 미드필드 지역에서만 저희가 조금 이렇게 경기를 운영했지 제일 중요한 상대 뭐 위험 지역 가서는 이제 뭐 그런 슈팅으로 연결하지 못했던 부분들, 그런 부분들이 조금 전반전 같은 경우는 다소 아쉬, 아쉬웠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제 저희가 훈련할 때 음, 좀 격렬한 상황이 많이 나올 것 같아가지고 음, 골대 가까운 근처에서 프리킥 차는 거를 훈련을 좀 많이 했습니다. 그런 부분들이 아마 바사니한테도 좀 도움이 되지 않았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바사니 같은 경우는 올 시즌도 마찬가지 큰 부상 없이 계속해서 이렇게 경기를 뛰어주고 많은 포인트를 올려주고 뭐 운동할 때도 마찬가지지만 항상 정말 프로페셔널 마인드를 가지고 굉장히 다른 선수한테 귀감이 되고 있다, 귀감이 되고 있다는 건 사실이라고 생각합니다. 항상 뭐 운동장에서나 뭐 외부적인 뭐 외국 같은 외국인 친구들한테도 굉장히 조금 잘 본인이 먼저 다가가서 이 말도 걸어주고 생활하는 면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정말 국내 선수들도 바사니한테 조금 그런 모습은 좀 배워야만이 나중에 저희 어린 선수들이 더 나중에 나이 먹었더라도 더 오랫동안 더 좋은 실력을 가지고 운동할 수 있지 않겠나. 굉장히 저, 저한테는 바사니 선수가 굉장히 어, 고마운, 고맙다고 꼭 전해주고 싶습니다.
Acho que o jogo foi difícil, né? É, a gente conseguiu empatar no final, então acho que ficou melhor assim, né? A gente tem empatado melhor do que perder, né? Em casa. Fico muito feliz com isso, né? É, é uma marca importante. É, entrei na história do Bucheon, então fico muito feliz. Gostaria de agradecer, de falar obrigado pra, pra minha família, Gabi, minha, meus filhos, e agradecer todo mundo do Bucheon, jogadores, treinadores, né, pessoal do, do escritório, tor-, a torcida também, todo mundo. É, ontem a gente, eu, a gente treinou bastante, eu tive bastante situações assim de, de treinar, né? É, eu acho que quanto mais a gente faz isso, assim, a gente se sente mais confiante pra poder bater na bola, pra poder chutar. E eu fui feliz ali, eu decidi também no último momento. Eu pr-, primeiro pensei que chutar no canto do goleiro, aí depois eu olhei e eu vi que não tinha ninguém atrás deitado, então eu pensei, não, eu vou chutar rasteiro por baixo da barreira. Aí eu fui feliz também, fiz um, um belo gol.